소백산의 정기를 품은 자연의 순수함만 고집합니다. 최상의 재료를 키우기 위해 매일 한결같은 마음으로 정성스럽게 1년 365일 농부에게 쉼은 없습니다. 땅의 기운으로 키운 건강한 재료를 한국 전통 방식으로 오랜 시간 여러 번 찌고 말리고 농부의 정성까지 더해 이 한 포에 모두 담았습니다. 자연을 벗삼아 좋은 재료로 건강한 식문화를 만드는 기업. 시작부터 끝까지 농부가 만들어 더 믿을 수 있습니다. 영주농부 안국봉.